예, 신기 신기술, 음, 예, 사주로 이제 결혼 전에 궁합 보는 방법, 음, 강의하고 있습니다. 예, 자, 여기 보여지는 창을 이제 블로그 들어오시면은 공부하실 수 있고, 그다음에, 어, 네이버 신기 신기술로 카페로 들어오셔도 공부할 수 있는데, 어, 매번 이제 강의 풀이에 대한 거는 양쪽으로 교차해서 올려지거든요. 그러니까 양쪽 들어오셔서 하시면은 이제 빠지지 않고 공부하시기에 좋습니다. 음. 어, 앞전에 일부 순서에서는 이제 여자명을 위주로 남편의 복의 유무, 어, 어, 요 관성에 대한 갑목에 대해서 복을 이야기했고, 자, 이분은 요 남명을 봐볼게요. 음, 자, 이 목성이 이제 을하고 인목이 있어서 이십이 퍼센트가 됐는데, 이분은 이제 인성과 비겁이 부족해서 신약격이 됐죠. 그리고, 어, 화식상이 있고 토재성이 이렇게 있어요. 음, 그러면은 세력이 제일 큰 게, 어, 어, 화성, 화식상하고 토재성으로 흘러와 있어요. 어, 남자 사주의 식재, 식재다, 신약격이죠. 식재다 신약격은 이제 식복과 이제 재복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는데, 이것을 완전히 가져가기 위해서 식재다격들은 대부분이 사업을 하십니다. 어, 특히, 어, 이 식재다 중에서 이 목성의 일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, 어, 이제 부모의 가업을 받거나 이제 부모에게 이제 선친의 재산이라든가 이런 거를 받는 경우가 좀 많아요. 예. 그리고 이제 이게 식상과 재성이 왕하니까, 어, 자, 입도 발달이 잘 돼서, 어, 여자를 만나고 연애를 하는데, 어, 부족함이 없어요. 어, 그 남자가 자, 돈 있고, 어, 입담이 좋고, 어, 재미가 있으면, 어, 그만큼 여자를, 어, 만나고 즐기는데, 에, 부족함이 없겠죠. 어, 그래서 여기는 이제, 이제 부인을 상징하는 재성이, 자, 여기, 여기, 여기에 많죠. 많은 편이고, 또 식상이 또 이렇게 생을 해주고 있으니까 이제 매우 유복해서 문제예요, 여기는. 어, 그래서 많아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높아. 음. 그런데 이제 여기도 이제 사오미 화국이 되어 있죠. 예. 또 천간에 또 정이 이렇게 떠 있고, 어, 근데 대운에서 술대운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? 어, 인, 오, 술, 화국이 돼서 여기가 이렇게 화국으로 바뀌죠. 여기하고 이렇게. 응? 아까 이 여자분 사주하고 비슷하지 않아요? 신자진, 임수 이렇게 수국으로 바꾸자, 바뀌잖아요. 이렇게. 네. 신자진, 신자진 이렇게 인노술 그래서 이렇게. 네. 그래서 비슷한 사주를 만나고 끌고 온다니까요. 그래, 그 얘기가 이 얘기예요. <clears throat> 어, 그래서 요 남자는 이제 신약격, 어, 신약격, 신약한데 이제 식재가 왕하면은 이제 돈 따라가는 삶이 생길 수 있죠. 그러니까 여기는 어, 신강하면서 이제 식상이 발달돼 있고, 여기는 이제 배우자가 너무 커, 많어. 여기는 없어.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요 이제 결혼을, 어, 연애를 누가 더 많이 하고 결혼을 할까요? 라고 봤을 때는 이 남자 사주가 훨씬 더 많이 하는 거예요. 이 배우자가 재성이니까. 재성을 생해준 식상이 많잖아요. 여기는 어, 자기도 없고 배우자 관성도 부족한데 뭐 생해주는 것도 약하잖아. 그죠? 예, 요거 두 개 합하면 몇 점이에요? 어, 삼십이, 삼, 어, 이십사네. 이십사인데 여기는, 여기는 칠십팔이잖아요. 그죠? 어, 훨씬 많죠. 어. 남자라고 해서 많이 만나는 건 아니죠. 어, 요즘에는 여자도 얼마든지, 어, 많이 만날 수 있고, 바람도 피고 피고 또 필 수도 있죠. 어, 남자만 재혼하고 삼혼하는 거 아니죠? 여자도 재혼하고 삼혼하는 시대죠. 예. 근데 연애 이쪽은 못해. 이쪽은 잘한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화국이 지나치게 세지니까 어때요? 뭐든지 사주에서 갑자기 불어닥쳐, 불이 닥쳐서 화마가 크게 생겨, 막 수마가 생겨, 신자진 수가 돼서 수가 막 늘어나. 어쨌든 수가 늘든 화가 늘든 좋아요, 안 좋아요? 사주를 떠나서 우리, 우리 앞전에 에, 어, 폭염 겪었잖아요. 한 달 동안. 어, 막 삼십팔 도 되고 못 나가죠, 바깥에. 그 불이 막 퍼지면 어떡해요. 예, 다 타버리잖아. 그런 거죠. 그리고 또, 어? 음, 며칠 전에는 또 장마, 태풍 오고 장마 오고 비 때문에, 어? 난리 났죠. 어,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몰려 들어오는 거는, 어, 운명에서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음, 그만큼 이제 재앙이고 기복이 있고 그걸 어떻게 슬기롭게 넘어가는 지혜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느냐, 이제 그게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비슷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, 어, 궁합이 이제 서로 만나서 궁합을 보는 격인데, 어, 음, 인연법을 공부하고 개운법이라는 게 있어요. 어, 개운법을 공부하면, 음, 개운법 여기 나와 있죠. 어, 여기 개운법 나와 있어요. 수양법도 있고, 뇌수련법도 있고. 어, 저 수련 공부하는데 돈 안 들어. 그냥 들어오셔서 하는 거예요. 그냥 만나면은 다 되는 거예요. 인연법에 의해서 만나면 다 되는 거예요. 하고 안 하고는 이제 본인 몫이죠. 예. 만남이 제일 중요해요. <clears throat> 어, 자, 여기는 이제, 어, 여기 다 얘기한 거죠. 어, 어, 임수자수가 갑목을 생하는 재생관이 잘 돼 있는 구조로 보이지만 얼핏 보기에는 그런단 말이에요. 이게 임수자수가 갑목 생하잖아. 어, 어, 이쪽 부분만 봤을 땐 좋아. 근데 이제 사주가, 어, 대운의 영향을 따라서 변하잖아요, 다. 어, 그러니까 이 진토 대운에 딱 들어오면은 싹 변한다고, 이게 수국으로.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어. 그래서 고정적으로 봤을 때는 잘 돼 있는데 운에서 잘못 만나면, 어, 이게 완전히 이제, 음, 다 물바다가 되는 그런 기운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딱 걸려 있잖아, 그게. 그거하고, 음, 근데 이 진토가 지나고 나면 어때요? 그 다음에는 이제 목화의 기운이 오죠. 예. 묘목, 인목이 있으니까. 그죠? 그러면 이제 갑목을 생해주기에 굉장히 좋은 대운이죠. 그래서 여기만, 어, 요 삼십오 대운만 잘 인내를 갖고, 어, 견디면 여기서부터는 대단히 큰, 어, 유복한 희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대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어, 음. 자, 여기 남자도 이제 이게 다 화국인데 수토 만났으니까, 근데 수토를 딱 지나면은 또 이제 수성의 수대운이 들어오죠. 그 화 두 바다 있는데 이제 물의 대운이 들어오니까 나아지죠. 예, 그리고 신약한 사주인데 수성이 들어오니까 수생목해서 신강하게 바뀌니까 여러 가지로, 예, 둘 다, 어, 또 역시 조금 인내하시면은 이제 희망이 있는 그런 사주로 볼 수 있는 거고. 자, 음, 자, 여자는 관성이 미약해서 문제고 남자는 재성이 왕해서 문제가 되는 궁합입니다. 저, 오늘 요 핵심이 있는 거고요. 그다음에, 어, 자기만한 사주 구성에 어, 유복한 정도의 배우자를 데리고 어, 오는 게 인연법이다라는 얘기예요. 이 사주들이 궁합이 이별을 했을 때는 뭘로 이별하는 이유가 되겠느냐, 이런 것까지 이제 물었어요. 예, 보니까, 아, 뭐 토성이 칠십팔, 뭐, 어, 식상이 칠십육, 이, 이건 뭐냐면은, 어, 오행 십성 궁합표를 보, 보시면 돼요. 이게, 에, 자, 여자 사십육 토성이잖아요.